네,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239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 텐데, 이번 1057회차 여러분들께서 239 라인 좀 가져가실 때 이렇게 2그룹과 3그룹을 여러분들이 조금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. 9나 10이나 13 정도가 이제 2구나 3구 정도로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. 1055회차 완전조합에서 3등, BBS 플러스와 패턴 신청 회원님께서 직접 조합해서 3등, 총 1055회차 3등 2명입니다. 비고잉또 믿고 꾸준히 도전하셔서 상위 당첨 이뤄내시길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, 비고잉또입니다. 1059회차 분석 4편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. 분석 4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CN 분석과 고정수 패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이제 CN 분석이란 어떤 거냐? 10주 동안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숫자를 비고잉 또는 CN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 보시면 지난 1058회차 같은 경우 초록색 밑줄에서 나오진 않았고 CN에서 오랜만에 당번이 이렇게 3출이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CN에서 3출이 나왔었던 적이 가장 최근 회차가 1023회차 때인데, 여러분들께서 거의 한 35주 정도 지난 다음에 이 CN에서 3출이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번 1059회차 같은 경우 여러분들 챙겨 가실 때 비고잉또가 봤을 때 이 초록색 밑줄에 양 사이드 자리에 있는 여기 있는 18이나 41 중에서 당번이 나오거나 아니면 제일 끝에 자리에 있는 여기 자리에 있는 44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좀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고정수 패턴 살펴보도록 할 텐데 크로아티아의 고정수 패턴이고요. 요렇게 만들어지는 변형 삼각 패턴 여러분들 보시면 되셔서 이번 1059회차 같은 경우 12나 24나 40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 수 정도는 좀 고정수로 분석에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해서 1059회차 분석 4편 마무리하고요. 이번 1059회차 여러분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